삼국지 하면은 황건적의 난이 일어났고 그거를 잠재우기 위해서 조조, 원소, 유비관우, 장비, 뭐 손견 뭐 이런 사람들이 나타났다 뭐 이런 얘기만 들으셨을 테지만 황건적의 난을 실질적으로 제압한 사람들은 노식하고 황보숭이라는 사람이에요. 요즘 삼국지 게임에는 그나마 조금 이제 반영이 돼서 황보숭 캐릭터 보시면 능력치가 존나 좋아요. 통솔, 무력, 지력, 정치력 뭐 다 매력 다 좋게 나와. 황보씨 덜덜 저렇게. <laughs> 근데 노식이라는 사람은 뭘로 유명하냐? 유비의 스승님으로 유명해요. 삼국지 연의에도 보면은 노식 아저씨가 어, 상관한테 뇌물을 바치지 않았다는 이유로 유배를 가거든요. 끌려가고 있는 거를 유비가 보고 노식 선생님 어떻게 된 일입니까? 뭐 이렇게 하는 게 있어. 그래서 노식 선생님이 너는 뭐 이렇게 천하를 평화롭게 하거라 이런 씬이 있는데 실제로는 이제 못 만났을 거고, 아니 중국 땅땡이가 얼마나 큰데 거기서 우연히 그 만날 리가 있냐고. 근데 이제 제갈량도 자기 스승님을 골탕 먹인 일화가 굉장히 많고, 조조하고 원소도 자기 스승님을 골탕 먹인 이야기라든지 무시한 이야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어요. 수업 안 들어가고 땡 이게 아니고, 특히 제갈량 같은 경우에는 자기 스승님을 이제 막 거의 뭐 돌팔이 취급을 했어요. 여기서 배워도 씨발 어? 득될 게 없네, 학비 아깝다 할 거, 영감쟁이 막 지 하고 싶은 얘기만 하네, 쓸데없는 얘기만 하네 막 이랬어요, 제갈량이. 지금으로 치면 미친 새끼예요, 제갈량도. 근데 제갈량 입장에서 생각해보면은 중국 역사에서 지력 백을 받는 사람이 장량하고 제갈량하고 강태공 뭐 이런 사람들 한 세 명 정도 지력 백을 받는데, 중국 역사에서 제일 똑똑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어지간한 스승 밑에서 배울 게 없긴 했겠죠, 사실. 뭐 그래서 욕한 건 뭐 심정적으로 이해는 하는데 어쨌든 미친 새끼였어. 아무튼 그랬는데 유비도 여러분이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이미지와는 다르게 어렸을 때는 망난이었어요. 동네 깡패 애들이랑 몰려다니고 좋은 말 있으면은 그 말 사고 싶어가지고 막 집에서 재물 가져다가 존나 좋은 말 타고 다니고 자경단 행세하면서 못된 일 하는 사람들 두드려 패고 다니고 막 이런 일을 많이 했어. 그 성격을 사실 볼 수 있는 일화 중에 하나가 유비가 황건적의 난 제압하는데 공을 세워서 현령이 되잖아요. 그 바로 위에 상관이 같은 애가 걸려가지고 장비가 빡쳐서 그 상관을 존나 패서 유비가 그 패는 걸 말리고 도망을 쳤다, 이런 식으로 이제 연의에서 나오는데, 실제 정사에서는 현령이었던 유비가 상관을 직접 두드려 팬 거였습니다. 음, 장비가 팬 게 아니야. 그러니까 그 나관중이라는 사람이 삼국지 연의를 쓰면서 몰아주기를 굉장히 잘했다고 이제 임용한 아저씨가 알려주시는데, 임용한 박사님이 그 중에 하나가 유비, 관우, 장비 세 명이 한 일들 중에서 똑같은 건 장비한테 다 몰아줘, 멋있는 건 관우한테 다 몰아줘, 덕이 넘치는 건 유비한테 다 몰아줘.
이게 존나 억울한 거예요. 실제로 장비는 유비관우 장비 세 명이 만났을 때 노잣돈이라고 해야 할까요? 아니면 뭐 군비라고 해야 될까요? 그 돈도 장비가 제일 많이 냈었고, 장비가 실제로 무식한 애가 아니고 되게 좋은 집안에서 태어난 애였고, 싸움도 잘하고 실제로는 지휘도 할 수 있고 막 이랬던 사람인데, 관우하고 장비 특히 이미지가 겹치면 안 되니까 관우는 똑똑하면서 싸움 잘하는 애, 장비는 무식하고 싸움 잘하는 애, 유비는 능력은 없지만 덕이 넘치는 애, 이런 식으로 몰아주기를 했는데, 실제로는 관우도 성격이 같았고 유비도 성격이 같았고 장비도 술 처먹으면 성격 같았고 셋 다 성격 좀 같았어요. 그러니까 죽이 맞지. 야, 생각을 해봐. 우리가 진짜 삼국지 연의에 나오는 대로의 유비관우 장비 성격이면 이 셋이서 호형호제를 할 수가 있겠냐고. 도원의 결의는 실제 역사에서는 없던 일이라고는 하는데 어쨌든 셋이 굉장히 친하게 지낸 건 사실이잖아. 성격이 그렇게 다른데 어떻게 처음 만나자마자 그렇게 친해졌겠어. 제일 처음에 황건적 무찌를 사람들 뽑습니다 이런 방이 붙어 있어서 그걸 보고 유비랑 관우가 만나서 오 뭐 어쩌쇼 이렇게 하면서 뭐 친해지고, 술집 가서 술 먹다가 장비라는 사람 만나서 같이 술 마십시다 하고 셋이 술을 마시다가 마음이 뜻이 같은 걸 알고 바로 뒷마당에 가서 술 한잔 하면서 도원결의 맺고 이런 거 아니야. 근데 그 셋이 성격이 그렇게 다른데 어떻게 그렇게 하루 만에 절친이 될 수 있겠냐고. 사실은 셋 다 성격이 쓰레기인 거야. 그렇기 때문에 성격이 죽이 잘 맞아서 도원결의를 했든 아니면 그냥 친해졌든 그렇게 된 거라고. 그래서 유비도 사실 성격이 더러워서 어렸을 때 이제 조금 옛날에 잘 나갔던 가문이지만 지금은 잘 나가지 않는 유비 가문에서 어떻게든 유비를 출세시키기 위해서 노식이라는 굉장히 유명한 사람한테 이제 과외를 붙여줬는데, 유비도 수업 안 듣고 도망 댕기고 말 타고 댕기고 애들 괴롭히고 댕기고 이렇게 했어요. 근데 원소하고 조조는 막 못된 짓도 많이 하고, 원소 조조가 제일 많이 했던 짓거리가 유부녀 먹기였거든요. 기록이 있답니다. <laughs> 조조가 나중에 위나라 왕이 되고 나서 유부녀를 탐하기 시작한 게 아니고 어릴 때부터 조조는 확고했어. 응, 난 유부녀. 밀프헌터요. 어릴 때부터 조조는 취향이 확고했어요. 유부녀가 아니면 안 되는 몸이었어. 어렸을 때부터. 위나라의 군주가 되고 왕이 된 이후에 나는 이제 유부녀가 아니면 안 되는 몸이 돼버렸어가 아니고요. 어렸을 때부터 유부녀만 좋아했어요, 조조는. 원소도 똑같았고. 그러니까 이 새끼들이 뭔가 이렇게 야망이 넘치는 새끼들이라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내 추측이야 이거는. 그래서 못된 짓 많이 하고 다니고 일화가 하나 있어요. 그날도 조조하고 원소하고 뭐 떨거지 몇 명하고 같이 예쁘다고 소문난 유부녀를 납치해가지고 한따까리를 하려고 했어. 지금 시대에는 개 미친 새끼인데 바로 감옥 들어가서 전자발찌 차고 나와야 될 새끼인데 그 시대 때는 그게 또 뭐 괜찮았나 봐. 그 짓거리를 하다가 걸려가지고 쫓기게 됐어요. 그 이렇게 땅을 파서 사람 빠지게 하는 그 함정 같은 걸 옛날에 많이 해놨잖아요. 말 타고 도망다니니까. 말을 타고 튀는데 원소가 그 함정에 빠진겨. 원소가 아유 씨발 막 못 나가겠는데 높은데 막 이러고 있는데 조조가 갑자기 유부녀 먹다가 걸린 원소 여기 있다 막 이렇게 소리를 막 지른 거야. 그러니까 원소가 놀래고 야이 씨발 이러면서 이제 뛰쳐나와가지고 조조 멱살 잡고 야이 개새끼야 날 배신해. 하지만 나왔죠?
어? 나왔네? 언제 나왔지? 일단 튀자. 이런 일화가 실제로 있어요. <laughs> 어, 그 정도로 어렸을 때 둘이 죽이 척척 맞았어. 조조는 이제 그 이후로도 그 맛을 잊지 못하고 두씨든 뭐든 막 그냥 남의 여자는 뭐 다 취하고 보는 거고, 뭐 어디 성을 함락을 시켜? 그러면 첫 번째로 물어보는 게 그거야. 이 고을에서 제일 예쁜 아이가 누구냐 이러면 어쩌고 저쩌고 아씨가 있습니다. 아씨? 너 이놈! 내 취향을 모르더냐? 아, 죄송하옵니다. 여기 추씨 마님이 계십니다. 마님 좋구만. 그 마님 데리고 와보느라. 이게 이제 조조가 성 먹기 하고 나면 처음으로 하는 일이었어요. 어, 이건 그냥 뇌피셜이에요. 미안해요. 아무튼 그런데 야 저리 가 이 새끼야. 형 바빠. 유비도 어렸을 때 이제 못된 짓 많이 하고 다녔는데 유비는 스승을 무시하거나 이런 짓거리는 하지 않았어요. 왜 그럴까? 유비는 뭐 인성적으로 훌륭해서? 어? 도덕적으로 훌륭한 양반이라서? 그렇지 않습니다. 노식의 키가 백구십삼! 유비의 스승이었던 어, 노식 스승님의 능력치 봅시다. 통솔 팔십팔, 무력 사십칠, 지력 팔십이, 정치 팔십삼. 올라운드 형이죠. 근데 이게 조금 아쉬워. 이거 더 받아야 돼, 이 사람. 이 사람이 실제로 그냥 학식만 뛰어난 게 아니라 약간 관우처럼 학식도 뛰어나서 학생들 가르쳤어. 관우도 학생들 가르쳤다고 하잖아요. 처음에 거병하기 전에. 노식도 학생들 돈 받고 가르치고 했는데 실제로 싸움도 굉장히 잘했고 키가 백구십삼이었대. 키가 관우만 해. 그래서 노식이 너무 무섭게 생겼어. 그러니까 유비도 노식한테는 개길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런 노식이니까 황건적의 난이 일어났을 때 조정에서 황건적 좀 잡아 족쳐라 라고 명령을 받은 게 노식이었고, 노식이 실제로 황건적 다 조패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실제로 노식보다 더 높은 새끼가 노식한테 야 씨발 황건적만 잡지 말고 씨발 너 황건적 잡고 나서 황건적이 국민들한테 뺏은 재산을 네가 뺏었을 거 아니야. 그거 나한테 다오 라고 했는데 노식이 청렴한 사람이라서 백성들한테 재산을 뺏은 황건적의 재산을 제가 뺏어서 다시 백성들한테 돌려줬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위에 새끼가 빡이 돌아가지고 야 이 씨발 그걸 왜 네 맘대로 하냐 이래가지고 실제로 유배를 보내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황건적 처리를 하라고 명령을 받은 게 동탁. 그럼 동탁은 황건적 처리를 잘했냐? 또 못했어요. 요걸 듣고 내가 좀 어, 이상했어. 동탁이 원래 저 위쪽 지방에서 외적 쳐들어오는 거 막고 막 이런 애였단 말이야. 우리나라로 치면은 조선 건국한 사람 이름 뭐냐? 이성계. 어. 이성계 아저씨처럼 원래는 이 북쪽에서 오랑캐 막는 그런 사람이었어. 원래 동탁이. 근데 황건적이 출몰을 해가지고 힘드니까 어, 노식한테 맡겼는데 노식은 어떤 이유로 이제 그렇게 나가리가 됐어. 그래서 이제 어, 동탁 네가 내려와서 좀 해라 이렇게 해가지고 황건적을 이제 막으려고 내려왔는데 이상하게 동탁이 황건적한테 존나 쳐맞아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내 생각에 동탁은 원래 꽤 괜찮은 지휘관이었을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 그러니까 그 중요한 임무도 맡고 뭐 이렇게 하고 있었을 거 아니야. 태생 자체도 약간 몽골 쪽 태생인 것 같고 확실치는 않아요. 황건적한테 줘 터져. 그래서 이제 동탁이 못하니까 그걸 일을 받은 게 아까 얘기한 황보숭. 황보숭 아저씨도 지력, 무력, 통솔력, 정치력 다 높은 사람이에요. 황보숭 아저씨가 우리가 이제 유비관우 장비 뭐 조조 이런 사람들이 이제 유명해지기 전 이야기니까 우리가 잘 모르지만 실제로 삼국지에서 초반 탑쓰리는 노식, 황보숭, 그 다음에 손견으로 놔야 될까 아니면 그 누구냐 동탁 밑에 장수 서영이냐 걔를 놔야 되냐. 아무튼 그 세 명 정도 놔야겠죠. 황보숭 뭔가 털 겁나 많을 것 같아. 지금 내가 야심차게 지금 삼국지 하고 있는데 그딴 소리 해야 되나 지금? 어? 머리가 하얘진다 이 새끼야.